안녕하십니까, 대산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예, 저녁 지금 조금 무슨 변화가 있는지 좀 보겠습니다. 어, 제 채널에서 아이들 후원 캠페인, 네, 주민센터를 통해서 문의하시면 되고, 어, 또는 인터넷 초록우산 어린이재단 현재 삼백육십삼 분 실천하고 계십니다. 예, 처음 오신 분들은 재생목록 처음 방문 가셔서 공부하시고 공부는 캔들부터 마스터하십니다. 자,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어, 연합 인포맥스에 네, 중요한 내용들이 또 올라왔는데 제목만 보겠습니다. 예, 중국이 다시 끌어내리는 원자재 가격. 네. 그 다음에 인플레, 예, 이런 마켓워치에서도 있고요. 자, 비트코인에 대한 얘기 있네요. 저점 매수보다는 네, 투자 유의해라. 어, WTI, 예, 요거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음, 네, 어, 지수선물 약세, 금리 하락. 하락하는 게 아니라 옆으로 지금 기고 있습니다. 잘 좀 보시고, 예. 유비에스는 이런 말을 했네요. 그죠? 예. 왜냐하면 얘네들이 이쪽 주식을 많이 들고 있나 봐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죠. 예. 네, 그 다음에 노무라 미 사업부 이십억 불 손실 경고, 채권 발행 계획 취소도. 그래서 지금 채권 금리가 올라가는 이유 중에 하나가 수요가 없어서 공급은 많은데, 예, 그렇게 올라가는 이유도 있습니다. 예, 이런 얘기도 있고요. 네, 잘 좀 보시고, 어, 그 다음에 위안화, 어, 짱깨들이 또 절하 고시를 했네요. 어, 중국 애들은 웃긴 게 시장에다 안 맡겨요. 왜냐면 지네들이 그 환율을 뭐 통제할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과연 될까? 예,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러니까 환율이 약세로 갔다는 얘기죠. 네. 그 다음에 요 이슈는 제가 오전 영상에도 다뤘는데, 예, 블록딜에 술렁하다, 아, 반대매매 추정한다, 반대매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예, 마진콜. 어, 그럼 만약에 이게 한번, 그러니까 오늘 상황하고, 어, 그 다음에 내일, 예, 요런 기사들 잘 좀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네, 내일까지 좀 보시고, 예. 자, 그 다음에 중 전기차 오 개주 고점 대비 시총 백사십 조 감소. 예, 단기 전망 부정적. 장기 전망, 예, 장기 전망 제가 한번 해볼까요? 예, 망하는 겁니다. 네, 잘 좀 보시고. 네, 그래서 어, 자, 어, 그 다음에 이건 뭐 쪽발해야 될 거니까. 달리오 옹께서 연준 안 움직이면 통화 팽창이 증시해질 것이다. 예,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 백신 접종이 가속화됨에 따라서 테이퍼링 할 수 있다. 왜? 백신이 접종이 많이 되면, 네, 그만큼 활동 인구가 많이 늘기 때문에, 예, 그동안에 옥죄했던, 아, 저기, 완화적으로 취했던 거 다 걷어들여야죠. 네, 당연한 겁니다. 좀 알아두시고 잘 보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야더니에서 제가 오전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음, 앞으로 한, 한 이 년 정도? 예, 그래서 한 삼 퍼센트 갈 거라고, 어, 좀 이따 제가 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오전 영상에 제가 말씀을 드린 부분이거든요, 이게. 예, 그래서 이따가 다시 한번 차트 갖고 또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이건 이쪽 그, 그러니까 전문 매체죠, 야더니. 한번 볼까요? 예. 음. 어, 야더니 리서치. 예. 예. 여기서 씨엔비씨 인터뷰에서 경제나 증시에 실제로 타격을 줄, 어, 아니다라면서 이렇게 내다봤다. 예. 음. 그래서, 어, 그냥 인플레이션 우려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글쎄요, 과연 그럴까요? <laughs> 네. 예, 잘 좀 보시고, 예, 말은 저렇게 해도, 예, 지금, 어, 그쪽 채권 쪽에 참여하는 스마트머니들은 안 그렇습니다. 네. 음, 자, 잘 좀 보시고, 네. 자, 이런 중요한 내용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으니까 잘 팔로우 하시고요. 일단 제목만 보셔도 어떤 의미인지 잘 전달이 되기 때문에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달러 인덱스입니다. 이때가 팬데믹 사태죠. 그죠? 예, 그러고 나서 돈 풀기에 의한, 네, 엄청난 하락. 그 다음에 이상하게도, 예, 계속 약세를 점쳤는데 일월 육일 날부터 해서 계속 올라오고 있죠. 네. 그 다음에 요거는, 네, 추세선, 네. 자, 하단 이천십일 년부터 올라오는 추세선입니다. 요거. 네. 그래서 지금 올라타더니, 예, 안 내려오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파동이 시작이 됐고 삼파 구십사까지 예상하고요. 네. 그 다음에 일목균형표 보시면, 네, 완벽한 상승 추세다. 어, 자, 조정을 주더라도 거래량이 안 터져요. 네. 이 얘기는 뭐죠? 네, 팔고 싶은 생각이 없는 거예요. 상승 거래량이 많고, 어, 그 다음에 조정 거래량이 적다. 어, 무조건 상승 추세. 예. 그 다음에 구름대 자체도 지금 상승으로, 어, 선행 스팬이 올라가고 있다. 잘 좀 보시고. 음. 그러면 달러 강세, 원화 약세, 유로 약세. 아시겠죠? 네. 이렇습니다. 유로 약세. 자, 얘도 마찬가지. 팬데믹 상황. 예, 그 다음에, 예, 유로 강세를 보이다가, 예, 자, 내려오고 있고, 그 다음에 유로발, 어, 코로나 영향으로 또 내려오고 있습니다. 예, 삼파 목표치 일 점 일육. 음.
자, 보시면 완벽한 하락 추세. 자, 여기 보시면 기준선, 전환선, 후행스팬. 네, 구름대 아래 백 퍼센트 하락 추세. 예. 자, 여기서도 보시면, 자, 내려올 때 음의 거래량과 반등을 줄 때, 네, 양의 거래량을 보시면 어떤 게 많죠? 여러분 보시기에 반등 줄 때 적죠? 그래서 못 올라가는 겁니다. 계속. 네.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계속 내려온다는 얘기죠. 어떻게? 네, 파동을 그리면서. 예. 잘 보시기 바라고요. 음. 자, 미국 삼십 년 만기 미국채, 네, 선물입니다. 이때가 팬데믹 상황, 역사적 고점을 찍었어요. 어마무시하죠? 네. 그때가 백구십구, 이백 가까이 찍다가, 네, 지금 얼마까지? 백오십육까지 내려왔습니다. 예, 가격이 폭락을 하고 있죠. 어마무시한 겁니다. 여러분들 잘 보시고요. 네. 그러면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될 거냐? 주봉을 좀 보시면, 아, 일단 일차적으로 중심선에는 잠깐 머물 것 같아요. 어, 백오십이 정도, 예, 백오십, 백오십 정도. 예. 그 다음에 요 저점 보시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까지 백삼십까지. 예. 그래서, 어, 지금 보셔야 되는 게 요거, 요 선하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네. 백삼십, 백오십. 네. 이 정도까지는 열어놓으시라. 왜? 예, 지금까지 파동을 보면, 예, 그렇습니다. 네. 하단까지 내려오죠, 다들. 네. 그래서 올라갔다가 역사상 사상 최고치를 찍고 나서 지금 내려오는 거기 때문에 어마무시하다. 그러면 얘가 턴하려면 여기 있는 알에스아이 값이 올라와야 된다. 어디로? 예, 과매도 구간에 빠져 있죠. 그러면 한동안 여기서 헤맬 겁니다. 그럼 추세적으로 내려온다는 얘기인데 잘 보시고요. 네. 국채 삼십 년물, 네, 선물입니다. 가격이 폭락하고 있다. 어디까지? 백삼십까지는 열어놓자. 음. 자, 그러면 여기 십 년물인데요. 어, 지금 옆으로 기잖아요. 그죠? 여기 박스권, 조그만 박스권. 네. 그죠? 많이 안 내려왔죠? 지금 일 점 육오칠. 네. 삼십 년물 보실래요? 네. 삼십 년물도 <laughs> 살짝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올라가고 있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자, 금리차 좀 보시죠. 네. 그러면 삼십 년물 잠깐, 에, 월봉을 보시면 이렇죠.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아까, 어, 선물 가격 요거, 요게 내려온다는 얘기는, 네, 무슨 뜻이냐? 이 삼십 년물이 여기 삼을 넘어서 한 삼 점 오 이 정도 간다는 얘기예요.
네, 여기 고점까지. 네, 엄청난 기세로 올라오고 있고, 지금 월봉상에서 여기 과매수 구간까지 와야 됩니다. 그 기, 올라가는 요 기간 동안에 어떻게 된다? 삼 점 오까지는 갈 것 같아요. 요거 잘 보시죠. 네, 엄청나죠. 네, 그래서 세 번째 추세선 삼, 그 다음에 삼 점 오까지는 일타, 일단 삼이 일 차 목표, 이 차 목표 삼 점 오. 더 가면, 예, 주식시장 붕괴되는 겁니다. 예, 왠지 아시죠? 예. 자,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 그러면 미 국채 삼십 년물, 십 년물이 국채 금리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달러가 다 얼로 미국으로 들어온다는 얘기죠. 소위 말해서 신흥국에 있는 돈들이 다 머니 무브가 일어나는 겁니다. 지금 그래서 달러 강세가 일어나는 겁니다. 잘 파악하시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십 년물과 기준금리죠. 어, 이 기준금리를 봤을 때는 여기가 삼 점 오인데, 예, 지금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죠. 한 반 정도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십 년물하고 이 년물인데, 아까 야단이, 예, 야단이 그 리서치에서 얘기하는 건 여기까지 온다는 얘기예요. 삼까지. 네. 그러면 국채금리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는, 예, 예, 국채 쪽에 상당한 문제가 생긴 거고요. 어, 그 다음에, 에, 아까 얘기했듯이, 예, 올라오는 와중에, 예, 뭐가요? 십 년물과 그 다음에, 예, 뭐죠? 어, 요 기대 인플레이션. 네. 그래서 이 실질금리가 올라가기 때문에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잖아요. 실질금리에 따라서, 예, 특히 nasdaq, 예, 조정을 엄청 줄 것이다. 예. 그러면 앞으로는, 음, nasdaq과 뭐를, 음, S 앤 피 오백 다우 지수를 잘 보자. 그러면, 어, 어, 우리나라 지수도 영향을 주겠죠. 네, 그런 거 잘 참고 좀 하시고요. 네. 그래서 아까 말씀을 드렸던, 네, 요거 잘 보셔야 됩니다. 십 년물. 음, 지금은 그냥 살짝 요렇게. 그래서 요 부분 일 점 육일오 요 부분을 지금 지지하는지 여부가 중요하고요. 자, 앞으로 이제 상승을 했을 때 얼마까지 예상하고 있다? 예, 이까지. 이까지는 예상하고 있다. 그래서, 어, 좀 더 올라가면, 네, 한 삼까지도 지금 바라보는 입장 여기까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과연 갈까? 글쎄요, 이제 수급이 어떻게 되는지 그걸 이제 봐야 되는데, 예, 다른 나라들이 미국 국채를 살 여력이 있을까? 예, 잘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원유입니다. 네, 지금 이렇게 음봉을 맞고 나서, 네, 계속 조정을 주고 있죠. 못 올라갑니다, 이거. 네, 잘 보시고. 네, 지금 어떻죠? 음, 이 상승에 대한 이 구름대 매수세와 지금 단기 하락에 대한 이 매도세 간의 싸움이 계속 일어나고 있죠. 여기서. 예, 매수, 매도세도 만만치 않고, 예, 매수세도 지금, 예, 이걸 빌미로 계속 왔다리 갔다리 하는데, 지금 보니까, 예, 기준선, 전환선 밑에 후행스팬 캔들 머리 위에 균형은 얼추 지금 매도 쪽으로 깨져 있습니다. 예.
요거 고점, 고점 divergence 이후에 폭락. 잘 보십시오. 예. 그럼 원유 가격도 상당히 좀 불안한데 이제 후행스팬 내려오고 구름대 안으로 진입하면은 좀 위험합니다. 이거 원유 가격 폭락. 예. 잘 좀 보시고. 자, 이게 영향을 미치는 게 있겠죠. 그죠? 어. 이렇게 급하게 올라올 때는 인플레이션에 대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인데 어떤 가지 여러 가지 이슈에 의해서 지금 폭락하고 있는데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네. 아까 연합인포맥스에서 경고했죠? 네. 예, 단기적으로 이제 조정 줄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자. 예, 지금 내려왔다 살짝 반등을 줬는데 잘 좀 보시고 엄청난 divergence, 예, 반드시 얘 내려간다. 제가 예고했습니다. 그죠? 예, 잘 좀 보시고요. 네, 중국 상해입니다. 예, 제가 늘 표본으로 하는 지지와 저항에 대한 공부. 자, 고점, 고점, 고점. 네, 저항은 있었죠? 이제 박스권이고요. 그죠? 예. 자, 여기 보시면, 자, 이 박스권을 계속 유지하다가 요날, 그죠? 예. 요날 돌파했죠. 돌파하고 나서 지지, 지지, 지지하고 다시 상승하다가, 자, 내려오다가 지지하고 붕괴시켰죠. 자, 하루 만에 심리가 바뀝니다. 네, 요런 심리를 읽어야 돼. 그래서, 자, 짱대 음봉의 거래량. 그죠? 예. 자, 공식입니다. 이 지지와 저항을 돌파할 때는 항상 대량의 거래를 실는다. 그래야지만 돌파도 되고 붕괴도 시킨다. 예. 아시겠죠? 자, 그러다가 내려오다가, 자, 올라갈랬더니 이게 지지에서 저항으로 바뀐 거죠. 자, 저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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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저항이 생겼죠. 오늘도 저항이 생겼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유는 힘이, 힘아리가 없어요. 에너지가. 이런 거래량, 뛰어넘는 거래량이 나와야지만 얘가 이거 올, 뚫고 올라갈 수가 있는데 이게 안 되는 거예요. 네. 예, 이유는 뭐 아무튼 안 들어오는 거죠. 일로. 예. 그래서 자, 이런 거 잘 좀 판단하시고, 예. 지금은 예, 힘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확실하게 하락 추세죠. 자, 기준선 구름대 밑에, 기준선 밑에 지금 전환선 살짝 위에 있는데 후행스팬 캔들 밑에, 예, 하락 추세. 예, 그래서 얘도 지금 파동을 그린다. 하나, 그 다음에 둘. 자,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 중국은 잘 봐야 되겠다. 예, 얘네들. 예.
그래서 이렇게 안 들어온 얘기는, 안 들어온다는 얘기는, 네, 이제 별 이제 관심이 많이 식은 거죠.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 그리고 에너지가 없다. 음. 자, 그 다음에 S&P 오백 VIX입니다. 지금 현재 이십이 점 삼삼, 여기 한 삼 퍼센트 오른 거거든요. 자, 그러면, 어, 요거는 S&P 오백 지금 선물을 나타내고요. 예, 선차트 파란 거. 그 다음에 밑에는 저거죠. 예, VIX. 자, 그러면 이제 행태를 보시면, 자, 횡보하다가 튀고, 횡보하다가 튀고, 지금 횡보하다가 저점 잡고 있죠, 지금. 예. 자, 튈 일만 남았네요. 예. 그러면 튈 때마다 어떻게 일어났죠? 자, 하락, 폭락, 폭락. 예. 그 다음에 지금도 만약에 튀게 되면, 예, 하락으로 내려오겠죠. 예. 이 수, 이 수순을, 예, 반드시 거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앞으로 S&P 오백 VIX에 대한 동향도 잘 보셔야 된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얘는 바닥 다지고 지금 올라갈 모양이니까 얘 올라가면 얘 내려오게 돼 있습니다. 예, 잘 참고하시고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자, 그 다음에 S&P 오백. 어, 오전에는 제가 이제 캔들하고 추세만 보여드렸는데, 일목균형표 보시면 하람이, 예, 이제 방향성 잡으려고 합니다. 자, 위에 돌파하면, 위에 돌파하면, 예, 다시 상승, 밑에 저점 깨면요 하락입니다. 이제는, 예, 팽팽합니다. 하람이 inside day, hook reversal, 네, reversal day, 네. 그래서 오, 오늘, 내일, 앞으로 사월 초 흐름 잘 보시고, 요 추세선, 요거, 요 가격 삼천팔백육십, 삼천칠백, 요 구름대 붕괴하는지를 잘 보셔야 된다. 예. 그 다음에 여기 divergence 생겼거든요. 요거. 음. 여기보다 여기 고점이 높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divergence, 요거 divergence, divergence. 그럼 반드시 내려오죠, 밑으로. 어, 그러면 얘는 여기 붕괴시킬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잘 보셔야 되죠. 네. 그래서 S&P 오백 같은 경우는, 네, 네, 지금 쌍봉 치고 내려올 것 같은데, 쌍봉, 음, 쌍봉이죠. 음, 거의 쌍봉입니다. 잘 좀 보시고, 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폭락, 네, 잘 보시고요. 음. 자, 그 다음에 nasdaq 보시겠습니다. 예, nasdaq은 황시, 예, 확실히, 확실히, 예, 뭐다? 구름대 밑에, 자, 기준선 전환선 밑에, 후행스팬 캔들 밑에 완벽한 하락 추세. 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는 nasdaq은 글쎄요, 예, 얼마나 내려갈지 모르지만, 음, 제가 예상하는 바는 있지만, 네. 자, 주봉을 잠깐 좀 보시면 지금 이월 십오일 주간과 이월 이십이일 주간 요거, 네. 자, 그걸 잠깐 좀 보시면, 어, 자, 여기서, 여기서 요만큼이죠. 음봉입니다. 예. 이만한 음봉이 생겼는데 중요한 거는 이 음봉의 여기를 극복을 못했어요. 자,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이 거대한 음봉에, 예. 자, 요거를 좀 칠을 좀 하면, 제가 좀 칠을 좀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를 칠을 하면 이런 음봉이죠, 이게. 예. 이만한 음봉에 지금 요 저점, 여기를 잘 보세요. 여기를 요 두 개의 음봉을, 이 매도세를, 예, 극복을 못했어요. 특히 요놈, 예, 이월 이십이일 주간에 있는 이놈, 네, 계속 바닥만 기었습니다. 결론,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몇 주예요? 네, 지금 오 주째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아마 이번 주 내려올 가능성이 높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보자. 이건 폴링 쓰리 method도 아니에요. 그냥 여기 올라왔다 이러다가 내려온 것도 아니고 밑에서 헤매고 있습니다. 밑에서. 네, 다시 그려드리겠습니다. 네, 다시. 자, 여 밑에서 지금, 예, 어마무시하게 헤매고 있다. 이 밑에서. 음. 얘기는 뭐죠? 요 두 개가 상당히 힘들다. 그런 적이 한 번도 지금까지 없었어요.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여기 내려오고, 자, 두 번 정도 지지하다가 올라가다가 여길 또 지지하고 다시 올라갔는데, 지금 three black crow 이후에 음봉 하나, 둘, 셋 생기고 나서, 예, 계속 횡보하죠. 예, 이런 적이 없었다. 네. 결국엔 뭐다? 이제는 하락으로의 전환이 이제, 예, 확실하게 되고 있다. 지금까지는 계속 개기다가 안 내려오고 있었는데, 그럼 결국엔 뭐냐? 내려올 수밖에 없다. 예. 아시겠죠? 파동도 지금 예쁘게 좀 그리고 있어요. 잘. 음. 자, 그 다음에 지표값도 잘 보시고, 예, 하락입니다. 그러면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는 과매도에 한번 들어갔다가 그때가 한 만선이 되지 않을까. 요 과매도 들어가는 요 구간, 네, 요거 잘 보십시오. 이 지표값도 못 오르고 있어요, 지금. 네. 애가 희마리가 없습니다. 희마리가. 예. 그래서, 예, 파동도 그렇고 캔들도 그렇고, 자, 일목균형표는 확실한 지표를 얘기했고, 예. 그래서 지표값, 네, 과매도 들어가면 삼십 미터로 들어가면 만선은 가볍게 도달하지 않을까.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자, 가장 중요한 거, 네, 말씀을 드려야죠. 예. 여기가 어디라고요? 네, 역사입니다. 역사. 역사적 고점에서 자, 만을 깨고요. 네. 그 얘기 뭐다? 파동을 그리고, 예, 내려간다는 얘기는 이제 본격적인, 네, 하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역사를 썼는데 하락 파동을 그리고, 예, 제가 그린 오파까지 완성을 한다라면, 그래서 그 증거로서 뭘 말씀을 드린다? 지표값입니다. 요거 잘 확인하세요, 여러분들. 네. 그러면 우리는 전략이 뭐죠? 네. 전략은 뭐 간단합니다. LONG SHORT 전략인데, 네, 그죠? 근데 지금 현재는 우리는, 우리 같은 경우는 주식 종목을 안 하니까, 예, 주로 이제, 예, 어, 요걸 안 하고, 예, 지수만 추종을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 거기에 따라서 LONG SHORT 전략을 구사하시라. 그러면 얘는 지금 무슨 전략이에요? 예, 숏 전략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벌써 이 부분부터 해서 지금, 네, 숏 포지션 잡았죠. 연습매매 하시라고 그랬습니다. 하고 안 하고는 하늘과 땅 차이? 예, 분명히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을 드렸어요. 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전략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계속 무슨 포지션? 예, 소프, 숏 포지션. 그러면 여기서, 어, 숏 포지션은 여기서, 여기가 저점이 되겠죠. 예. 그 다음에 밑에서 팔면 된다. 예. 꼭 명심에 명심을 하십시오. 역사적인, 네, 고점에서 내려오는 파동이다. 예. 그거를 명심하시고 잘 보시고요. 예. 그러면 우리는 항상 내려오다가 반등을 주면 무조건 빠져나온다. 네. 역사적인 고점에서 지금 내려오는 파동이기 때문에 그 끝은 절대로 알 수 없다. 진짜 명심에 명심을 하십시오. 예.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린 애플이 주조, 주도주가 안 될 수도 있다. 애플 사지 마라. 예. 기다리고 있다가 진짜 종목을 사고 싶으면 나중에 완벽한, 예, 뭐를 보고, 네, 월봉에서 여기가 사십 미만으로 내려오는 거 보고, 여기, 예, 알에스아이 지표에서 내려오다 말았죠? 이게 얼마죠? 오십이죠? 여기 얼마죠? 오십사입니다. 그러면 사십 미만으로 내려올 때가 어마무시하게 내려왔을 거 아니에요. 어, 그때 다시 턴해서 튈 때 튀는 종목이 있습니다. 시총 상위 종목 중에. 그거 올라타면 됩니다. 그때가 애플이 안 될 수도 있어요. 될 수도 있고. 그건 모르죠. 예. 아시겠죠? 예. 이렇게 정확한 시그널이 있는데, 예. 무려 몇 년에 걸친, 예. 삼 년에 걸친 divergence입니다. 삼 년에 걸친 divergence. 이거는 반드시 사십 미만으로 간다. 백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순도로. 예. 그러면 우리는 이 지표만 믿고 가더라도 절대로 까일 일이 없다. 무조건 반등 시 매도 오케이. 예. 지금 이 상승에 취해 있으면요, 될 것도 안 됩니다, 여러분들. 예. 빨리 벗어나셔야 돼요. 이거 지금 완전히 지금 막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왜? 너무 높았어요. 셌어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네. 예. Evening doji star? 예. 대단한 패턴도 생겼고. 그래서 자, 산이 높으면 골이 겁나게 깊다. 명심하시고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시장은 우리가 생각한 대로 안 흐르겠지만 지표값은 신뢰하셔도 좋다. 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하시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앞으로는 이 nasdaq 변동성에 대한 팔로우를 잘 하셔야 되겠다. 특히 nasdaq 선물. 네. 음. 아니, 돈을 그렇게 많이 풀고 어, 경제 좋아지고 하는데 nasdaq 왜 죽어요? 네. 죽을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죽잖아요. 지금 눈에 보이는 거. 눈에 보이시잖아요. 이게 내려오는 게. 네? 음. 자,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아이들 후원 진짜 많이 하셔야 됩니다. 예, 절호의 기회를, 인고의 시간을 견뎌서 공부하면서 예, 우리의 우리한테 기회를 줄, 그 기회를 주는 기회를 잡으려면 공덕을 쌓으셔야 된다. 예. 제 말씀이 귀에 들리시는 분들은 운이 억수로 좋은 겁니다. 예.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우리는 공부 열심히 하고 투자는 각자 알아서 판단에 따라서 투자하고 어, 제 개인의 의견도 있지만 아까 좀 전에 월봉에서 보여드렸던 알에스아이 값, divergence, fact 꼭 예, 참고가 아니라 꼭 머리에 넣어 두시기 바랍니다. 무조건적인 신뢰는 지양하시고요. 여러분의 구독, 구독 알람, 좋아요, 공유, 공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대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